정말 재밌었거든? 근데 내가 결정적으로 그만두게 된 이유가 너무 많이 안녕 얘들아, 랜선언니 솜찌야. 안녕. 지금까지 꽤 운동을 많이 했거든. 뭐 필라테스, 헬스, 요가, 번지피지오, 킥복싱 이런 운동들을 하면서 내가 그만뒀던 운동들이 꽤 많거든. 그래서 그만둔 이유를 설명을 한번 할 건데 이야기를 좀 참고하면 앞으로 내가 운동을 뭐 할지 조금 정할 수 있는 방향성을 잡지 않을까 싶어서 이번 영상을 준비를 해봤어. 짧게는 한두 번, 길게는 육 개월 정도 했던 운동들이 대부분이고 전문가가 아니라 정말 그냥 수업생으로서 배운 거기 때문에 주관적으로 설명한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시작해볼게요. <laughs> 참고로 헬스랑 요가, 필라테스는 지금까지 쭉 하고 있는 운동들이기 때문에 그만뒀던 운동이 아니므로 패스! <laughs> 첫 번째! 복서였습니다. 킥복싱을 배웠었는데 육 개월 정도 헬스장 안에 있는 킥복싱 장이 또 있어가지고 거기서 헬스랑 같이 겸겸해서 했었는데 킥복싱이 복싱이랑 다른 점이 손이랑 발을 둘 다 쓰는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손으로도 치고 발로도 치고 하는 그런 조합들이라고 해야 되나? 뭐라 해야 되지? 그 조합에 맞춰서 내가 먼저 성공을 해서 파트너가 이렇게, 이렇게 미트로 받아주는 거, 반대로 또 내가 미트를 받아주면서 파트너가 치는 거, 이런 식으로 했고 마지막 십 분 정도는 복근 운동이나 체력 강화 훈련을 조금 하고 마무리를 했어. 그래서 한 시간 정도를 했는데 애플워치 재보니까 한 이백에서 삼백 칼로리 사이가 나오더라고. 근데 일단 좋았던 거는 그거를 하는 순간에는 잡생각이 진짜 일절 안 나. 왜냐면 미트 잡아줄 때 잘못 보면은 얼굴에 진짜 맞을 수도 있단 말이야. 파트너랑 호흡을 맞추는 거기 때문에 정말 집중하면서 그 순간을 보내니까 시간은 정말 빨리 갔어. 정말 재밌었거든? 근데 내가 결정적으로 그만두게 된 이유가 너무 많이 다치는 거야. 나는 특히 손목을 쓰는 직업이잖아. 맨날 편집을 하고 하니까. 근데 미트를 아무리 잘 받는다고 하더라도 특히 남자분들이 힘이 월등하게 세잖아. 나는 잘 받는다고 봤는데도 계속 계속 손목에 이렇게 무리가 가니까 손목이 어쩔 수 없이 그 파워 때문에 꺾이더라고. 아, 이거 진짜 오래 했다가 내가 손목이 아작날 것 같은 거야. 손목 쓰는 직업 가진 사람으로서 이거는 조금 너무 재밌지만 힘들겠다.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만두게 됐던 계기가 뭐였냐면 로우킥이었나? 허벅지 옆쪽에다가 이렇게 킥을 차는데 로우킥을 한 스무 번을 연속해서 차는 상황이었어. 차는 순간에 힘을 딱 주면은 이제 근육이 단단해지니까 괜찮다. 그래서 이거 굳이 안 받고 칠 때 네가 힘을 딱 줘라 이렇게 해서 힘을 딱 줬는데 그분이 남자분이었단 말이야. 그분 힘이 너무 세신 거야. 쿠션 없이 맞았는데 다음날 보니까 멍이 장난 안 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싹 다 멍이 들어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아, 이거는 스트레스도 풀리고 시간도 잘 가는 운동이지만 내 몸한테는 맞지 않는 운동인가 보다 싶어서 그만뒀어. 딱 어쩔 수 없었다 이거는. 제 손목은 지금은 멀쩡합니다. 멀쩡.
두 번째 운동은 <laughs> 내가 폴댄스를 또 배웠더라고. 계기는 또 있어요. 요가랑 필라테스가 휴가가 생긴 거야. 한 이 주 동안. 운동을 안 하면 되게 몸이 근질근질하니까 내가 그 타임을 틈타서 횟수권으로 운영하는 클래스마다 다 다른 수업을 들을 수 있는 학원이 있더라고. 그래서 폴댄스랑 기구 필라테스 이런 것들을 하더라고. 그래서 거기에 잠깐 등록을 해서 배웠었는데 그때 폴댄스를 궁금해서 한번 가봤어. 갔는데 일단 복장 <laughs> 거의 속옷이랑 완전 짧은 팬츠 같은 거 입고 하잖아. 근데 그게 이유가 있더라고. 봉에 최대한 안 미끄러워야 되는데 그러려면 마찰을 줄여야 돼서 옷을 그렇게 최대한 안 입고 하는 거래. tone and manner에 맞춰가지고 그런 옷을 입고 두 번 갔거든? 그만둔 이유가 이게 운동을 하면은 당연히 고통이 있잖아. 헬스를 하더라도 으 하면서 이렇게 참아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 그 고통들과 완전히 다른 느낌의 고통인 거야. 그래서 그만뒀어. <laughs> 이렇게 아파가면서까지 참아가면서 해야 되나? 이런 생각이 드는 정도의 고통. 팔로 올라가는 힘도 많이 쓰는 것 같고 몸무게가 좀 가벼울수록 훨씬 운동이 좀 잘 되는 것 같더라고. 이게 림프절 같은 거를 많이 자극을 하던데 봉이 이렇게 있으면 내 다리 무릎 뒤편을 이렇게 봉에 이렇게 걸어. 무릎을 이렇게 건단 말이야. 이렇게 고정시킨 상태에서 이렇게 빙빙빙빙 도는 거야. 한 번 했는데 이것도 멍이 완전 멍이 막 요만큼 들어있는 거야. <laughs> 너무 아파가지고. 근데 좀 신기했던 거는 회복하는데 시간이 걸려서 하고 나면은 한 일, 이 분 정도 쉬어줘야 되고 힘 조절을 잘해서 해야 되는데 힘 한번 빠져버리면은 또 바로 못 올라가는 약간 클라이밍이랑 비슷한 느낌이었어. 개인적으로 나랑은 좀 안 맞았던 것 같아. 나는 그런 고통은 별로 안 좋아하거든. <laughs> 다음! 클라이밍 얘기를 해서 내가 클라이밍 다녀온 것도 한번 얘기를 해줄게. 일 회권으로 끊고 한 번 딱 해봤었는데 등과 팔에 힘을 써서 올라가는 줄 알았는데 등 힘보다는 악력이 정말 중요한 운동이구나 라는 거를 느꼈고, 요령 아닌 요령이 필요한 클라이밍은 뭐 예를 들면 난이도가 십까지가 있는데 초보가 가더라도 진짜 가만히 집에 누워서 운동 아무것도 안 한 사람이라도 일, 이 단계는 깰 수 있다라고 클라이밍 선생님이 말씀해 주시더라고. 삼, 사 단계까지 깬 것 같은데 이 클라이밍도 마찬가지로 손이 너무 아프더라. 여기 손에 지금 굳은 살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데 다 까지고 약간 피나할 정도로 손에 계속 힘을 주고 잡고 있어서 그게 좀 힘들었었고, 또 한 번 올라가고 뭐 넘어지거나 성공을 하고 나면은 회복하는데 또 한 몇 분을 써야 된대. 그래서 클라이밍장에 만화책 같은 게 있는데 그 이유가 하다가 힘들면은 이제 쉬어서 만화책도 보고 사람들이랑 얘기도 하고 막 이렇다고 하대. 딱 한 번만 아직 해봤는데 요거는 또 해보고 싶어. 다음에 하면은 뭔가 더 발전을 해 있을 것 같아서. 자, 그 다음으로 내가 했던 운동은 승마. <laughs> 승마는 뭔가 하면 잘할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 운동이었어. 십 회권을 일단 끊어서 배웠는데 다른 운동과 다르게 유일하게 생물과 함께 합을 맞춰서 하는 운동이라서 그 부분이 좀 많이 어려웠던 것 같아. 매번 말 탈 때마다 말이 바뀌거든. 근데 말의 성향들이 있어. 어떤 말은 되게 온순하고 가만한 말도 있는데 어떤 말은 날뛰기도 하고 뺀질거린다 해야 되나? 그래서 말과의 호흡을 맞추는 게 정말 중요하고, 처음에 말과 친해지고 두 번째 수업부터는 가볍게 걷는 거, 속보까지 하는 걸 했거든. 근데 말을 타보니까 말이 걸으면서 이렇게 뜨는 구간이 있는데 그 뜨는 구간에 내 몸을 같이 세웠다가 앉았다가 세웠다가 앉았다가 이거를 반복을 하면서 움직이는 거더라고. 근데 내가 그걸 좀 꽤 잘하는 거야. 이것도 한 시간 하니까 한 이삼백 칼로리 정도 소모되는 진짜 꽤 힘들고 땀나는 운동이었거든. 근데 그만뒀던 이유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는 일단 비쌌어. 일 회당 기본 오만 원 정도? 한 시간 수업에. 두 번째, 이게 사실 진짜 이유인데, 사극에서 보면은 말 타고 막 뛰잖아. 그것까지는 해보고 싶은 거야. 그래서 선생님 이 정도 하려면 어느 정도 해야 돼요? 하니까 한 삼십 회 정도는 더 타셔야 뛰어다닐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길래 그걸 듣고 아, 안 되겠구나. <laughs> 돈만 많았으면은 더 배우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운동이었다. 마지막으로 내가 그만뒀던 운동은 번지피지오라고 하는 운동인데, 번지점프하는 그런 텐션 있는 줄을 위에 매달아. 텐션의 그 중력에 이끌려서 앉기도 하고 런지도 하고 옆으로도 벌리고 팔굽혀펴기도 하고 막 이렇게 하는 줄의 그 텐션을 이용해서 하는 운동이었는데, 음악에 맞춰서 안무 같은 게 있어. 그래서 막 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따다당 뭐 이렇게 해. 줄에 적응하는 게 힘들지, 그 줄만 잘 적응하면은 그 중력을 이용해서 내가 조금 더 많이 움직임을 가져가면서 잠깐 떠있는 그런 느낌도 좋으면서 재밌었는데, 내가 그만뒀던 이유가 요가 잠깐 쉬면서 횟수권인 그런 학원에 갔다 했잖아. 횟수권이 끝나서 그만뒀어. <laughs> 개인적으로 이 운동은 몸이 무거워서 일반 헬스장에서 스쿼트를 하거나 했을 때 무리가 가는 사람들, 혹은 그냥 조금 즐기면서 안무 배우면서 하는 운동이 하고 싶다 하면은 이 운동 괜찮은 것 같아. 이 줄이 많이 잡아주기 때문에 스쿼트를 하더라도 확실히 무릎에 나는 무리가 덜 갔고 되게 재밌게 했던 기억이 있어. 남들이 헬스가 좋다고 해도 그 헬스가 나한테 안 맞을 수가 있거든. 어떤 운동이 나한테 맞는지는 일단 해봐야 아니까, 처음에 운동을 뭐 한다고 하면은 횟수권으로 여러 가지가 있는 복합적으로 운동하는 그런 데서 이것저것 좀 들어보면서 나한테 맞는 운동을 찾아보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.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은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고, 그럼 언니는 다음 시간에